날씨가 추워지기 시작하면 요 물미역이 나오죠. 물미역을 팔팔 끓는 물에다 파랗게 데쳐가지고 초장을 만들어서 찍어 드셔보세요. 정말 맛있고 영양가 풍부하죠. 너무 맛있어갖고 손이 자꾸 가네요. <laughs> 정말 맛있어요. 물미역이 맛있으려면 초장도 맛있어야 되겠죠. 찬물에다 한 번만 헹궈가지고 데칠 겁니다. 소나기로 한번 쫙 훑어가지고 데칠 거예요. 미역에는 칼슘, 철분, 요오드, 무기질, 식이섬유가 풍부하고요. 비타민이 많고 갑상선에 좋다고 합니다. 가스불을 켜고요. 1리터의 물을 붓고 물미역을 팔팔 끓을 때 데칠 거예요. 물이 끓기 시작했죠. 물미역을 팔팔 끓을 때 넣어서 새파랗게 데칠 거예요. 미역은 끓는 물에 들어가면 금방 새파래집니다. 파래지죠? 이렇게 해갖고 뒤집어주면 돼요. 미역이 새파래지면 건지면 됩니다. 미역을 먹으면 피를 맑게 해주죠. 그래서 산모들한테 좋다고 미역국을 산모들한테 많이 먹이죠. 새파래지면 건질 겁니다. 이렇게 데치면 다 된 겁니다. 찬물에다 헹궈 볼게요. 맑은 물에다가 세 번만 헹굴 겁니다. 미역을 묶어놓은 끈은 나중에 잘라서 버릴 거예요. 이렇게 끈이 있는 채로 해야 씻기가 좋아요. 김장이 끝나갈 무렵쯤 되면 요 미역이 나오는데 이렇게 데쳐가지고 초장에다 찍어 먹으면 맛있기도 하고요. 건강에도 너무너무 좋은 거죠.
미역은 칼슘이 우유보다 10배가 더 들어있다고 합니다. 맑은 물이 나올 때까지 깨끗하게 씻었습니다. 물기를 쫙 짜서 먹기 좋게 썰어줍니다. 미역을 썰어 볼 건데요. 요 끈 있는 부분은 조금 질기기 때문에 다 잘라서 버립니다. 여기까지는 버려요. 요거는 버립니다. 그리고 먹기 좋게 잘라줍니다. 미역을 너무 길게 썰면 먹기가 불편하니까 적당히 썰어줍니다. 길이를 일정하게 똑같이 썰어줍니다. 간단한 재료 4가지 가지고 초장을 맛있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고추장을 한 큰술, 두 큰술을 가지고 초장을 맛있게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식초입니다. 식초 3큰술. 하나, 둘, 세 개. 식초 3개만 넣을게요. 설탕은 2큰술만 넣을 겁니다. 초장에다가 여러 가지 넣지 않아도 간단하고 맛있는 초장이 됩니다. 고추장 2큰술, 식초 3큰술, 설탕 2큰술 이렇게 들어갔어요. 그리고 통깨를 좀 넣을 겁니다.
통깨를 한 큰술 넣었어요. 요렇게만 해도 초장이 엄청 맛있어요. 통깨를 넣었으니까 잘 섞어주고요. 요렇게 주르르 흐르면 됩니다. 아우, 요렇게 하면 돼요. 요러면 맛있어요, 아주. 물미역에다가 초장을 찍어서 한번 먹어볼게요. 어우, 맛있어요, 아주. 아작아작하고 미역 냄새가 확 나는 게 아주 맛있네요. 새콤달콤하고. 한 번 더 먹어봐야 되겠어요. <laughs> 너무 맛있어서. 너무 맛있어요. 오늘은 맛있는 물미역을 한번 데쳐봤습니다. 구독, 좋아요 많이 많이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항상 건강하세요. 너무 맛있어가지고 자꾸 손이 가네요. 아우, 너무 맛있어요, 진짜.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항상 건강하세요.